내 마음 다해 주 이름 찬양해. 주 사랑 기뻐 말로 다 못하네. 주 앞서가며.
인생에 있어서의 만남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한 번의 만남, 또 그 결정, 그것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내용과 또 향방이 어, 결정이 되고 가늠이 되죠. 오늘 귀한 자리 여러분 오셨는데요. 오늘 그 결정과 선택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가장 은혜롭고 또 귀한 축복의 선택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어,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언제나 행복한 날, 오 해피데이가 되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오늘 성경 말씀, 성경의 가장 유명한 말씀 가운데 하나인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니고데모라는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니고데모는 누구인가? 이 사람은 바리새인이었고 유대인의 지도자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과 또 영향력을 끼쳤던, 또 신임을 받았던, 존경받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한마디로 그 당시에 이 니고데모는 아쉬울 것이 없었던 사람, 세상적으로 말하면 성공한 인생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니고데모의 마음속에 답답함이 있었습니다. 뭔가 간절한 갈증, 또 궁금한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것은 뭐냐면 자신의 죄의 문제, 죽음에 대한 고민, 영원한 구원, 영생에 대한 그런 고민들. 그래서 그것에 대한 고민을 품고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오죽 답답했으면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겠어요. 우리들도 살아가면서 이런 순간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마음의 답답한 문제, 그것이 뭐 인생의 여러 가지 진로의 문제든 아니면 건강의 문제든 재정적인 압박이든 아니면 여러 가지 관계 어려움과 또 문제이든 정말 해결하기 어려운, 그래서 낙심하고 또 좌절하고 속상해하고 그래서 답답해서 가까운 지인들을 찾아가고 또 친구들에게 하소연을 하기도 합니다. 때론 노래방에 가서 실컷 노래도 부르고 또 술잔을 기울여 보기도 하고 훌쩍 여행을 떠나보기도 하죠.
그런데 조금 마음이 풀리는 것 같지만 사실 문제 자체가 해결되지는 않아요. 보통 우리는 어떤 문제가 생기면 나에게 좀 위로가 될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갑니다. 가까운 사람, 친한 사람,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서 내 속내를 들여다 다 내보이면서 또 마음에 좀 위안을 받기는 하죠. 조금 마음이 풀릴 수는 있을지 몰라도 이게 문제가 해결이 되는가, 그건 또 다른 별개의 문제예요. 사실 가장 힘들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 분야의 전문가를 찾아가야 됩니다. 그 분야의 정확한 전문가에게 찾아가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야 되겠죠. 니고데모는 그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았어요. 그가 볼 때 예수님이 자신의 고민을 그리고 자신의 문제에 대한 해답을 주실 것이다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서도 마음속에 어떤 답답함과 또 문제가 있을 때 예수님에게 기도하시고 예수님에게 여러분의 마음을 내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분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평강과 또 은혜와 또 분명한 문제의 해결점을 주실 거예요. 우리 인생길은요, 정말 언제나 초행길입니다. 아무리 익숙한 길, 그리고 자주 다녔던 길이라고 해도 똑같은 상황이 반복되진 않아요. 오 분 후의 일을 알지를 못합니다. 예측 불허의 사건들, 알 수 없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펼쳐지게 되죠. 아마도 지난주에 제일 사람들이 깜짝 놀랐던 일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북미 정상회담을 취소했던 일이 아닌가 싶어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놀랬고 또 실망하기도 했습니다. 아마도 가장 놀랬던 사람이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그래서 예전과는 달리 자세를 낮추고 회담을 요청했고 결국 다시 진행을 지금 하고 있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일주일 동안 어떤 특별한 일들이 있으셨어요? 주중에 특별한 일들, 특별한 어떤 사건들을 접한 분들이 계셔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던 임신 소식에 기뻐하는 그런 가정도 있었습니다. 어떤 분은요, 갑작스러운 가족의 질병 소식에 낙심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어떤 분은 그토록 원하던 회사에 취직됐다는 소식에 기뻐하기도 하고, 어떤 분은 갑작스럽게 다른 부서로 발령이 났다는 소식에 이사 준비를 하는 그런 분도 계세요. 불과 일주일입니다. 짧은 일주일 동안 안에도 수없이 많은 여러 가지 뜻밖의 일들, 또 많은 변수들을 저희들이 겪으면서 기뻐하기도 하고 또는 슬퍼하기도 합니다. 인생은 이처럼 우리 예측을 넘어서는 뜻밖의 불확실한 여러 가지 일들을 접하면서 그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때론 그냥 받아들이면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이 있지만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확실한 일과 불확실한 일이 한 가지씩 있어요. 가장 확실한 일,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확실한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람은 누구나 다 죽는다는 사실이에요. 가장 불확실한 일은 무엇일까요? 그 죽음이 언제 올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가장 확실한 일인데 가장 불확실한 채 살아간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내면 속에, 내면 한 구석에 늘 근심이 있습니다. 염려와 두려움이 있게 마련이에요. 도대체 이 죽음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것인가? 죽음을 도대체 어떻게 정의할 것인가? 죽음에 대한 여러 가지 정의가 있지만 아마 가장 멋있게 정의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알버트 아인슈타인이라는 천재 물리학자입니다. 이 사람은 죽음이란 이렇게 정의했어요. 내가 좋아하는 모차르트의 음악을 더 이상 듣지 못하는 것이다. 굉장히 낭만적이고 또 시적으로 표현을 했지만 사실 죽음은 대단히 현실적인 문제이죠. 대단히 슬프고 절망적이고 아쉽고 고통이고 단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숙명이기도 하죠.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의술이 발달했다고 해도 백 세 시대, 백이십 살, 백오십 살까지 수명이 연장된다고 해도 그 죽음을 피해갈 수는 없을 거예요. 세상의 어떤 종교에서도 어떤 지도자도 어떤 위인도 이 부분에 대해서 자신 있게 해결책을 제시한 사람은 없습니다. 이렇듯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알게 모르게 나름대로 죄와 죽음과 내세에 대한, 영혼에 대한 고민을 갖고 있어요. 나름대로 방법을 찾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하지만 속 시원한 답을 찾지 못하거나 아니면 엉뚱한 답을 얻는 경우들이 많죠. 인류 역사상 어느 누구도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 어떤 철학자도 위인도 성현도 종교 지도자도 내가 죽음의 문제를 해결했다라고 자신 있게 말하는 사람은 없었어요. 그런데요, 놀랍게도 성경은 여기에 대한 확신을 갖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아까 띄워주셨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다시 한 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 중요한 단어 말씀이 있지만 저는 특별히 멸망하지 않고 라는 단어에 눈이 갔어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여러분, 멸망이란 단어의 의미를 잘 아시죠? 멸망한다. 소멸된다는 거예요. 죽는다는 겁니다. 끝이 난다는 거예요. 완전히 망해버린다는 거죠. 요즘 아이들 말로 폭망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완전히 망해서 소망도 없고 다시 회복이 불가능한 그런 상태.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멸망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고통스러운 심판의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런데 멸망하지 않는데요. 누가요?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누구든지, 그분을 믿는 누구든지, 학식이 많든 그렇지 않든, 건강하든 그렇지 않든, 돈이 많든 그렇지 않든, 과거의 어떤 죄와 부끄러운 그런 과거의 모습들을 갖고 있었든 그렇지 않든, 그와 상관없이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생명을 누린다. 생명을 얻는다. 여러분, 이것은 얼마나 정말 특별한 말씀이고 기분 좋은 말씀이에요. 여러분, 누군가 지나가면서 아, 요즘 굉장히 건강해 보이세요. 십 년은 젊어 보이세요. 이런 말만 들어도 굉장히 으쓱으쓱하고 기분이 좋은 거예요. 청년 자매가 있는데요. 같이 옆에 있는데 나이가 비슷해 보여요. 누가 언니예요? 이런 질문 함부로 하는 거 아닙니다. 누가 언니일까요? 싱글싱글 웃는 사람이 언니예요. 아, 목사님 제가 어, 어려 보이나 봐요 하면서 <laughs> 얘기하죠. 요즘 어머니들이 딸들과 함께 옷을 입고 같이 다니고 잘 꾸미면 정말 멀리서 이렇게 보면 자매 같아 보일 때가 있어요. 그래도 절대로 자매 같아 보이세요 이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어려 보인다, 젊어 보인다, 이 말만 들어도 굉장히 기분이 좋거나 반대의 기분이 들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일 년 더 수명이 연장돼요. 십 년 더 살 거예요. 백 년 더 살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 말씀하세요. 영원한 생명. 교회를 다니는 우리 성도들도, 아니 목사인 저조차도 솔직히 어떤 경우는 잘 와닿지 않는 그런 개념이에요. 영생이라는 단어, 영원이라는, 영생이라는 개념이 너무 낯설어요. 근데 성경은 지속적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분명하게 그분에 대해서 확신하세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고 살아서 나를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정말 이 말씀이 정말로 사실이라면 이것처럼 중요한 말씀이 어디 있겠어요? 영생을 누린다는 거예요. 죽긴 하지만, 이 땅에서 죽을 수는 있지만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다. 여러분, 거기에 대한 확신이 없는 분들의 죽음을 저는 많이 목격을 했습니다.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몰라요. 아무리 오래 살았어도, 아무리 많은 재산과 업적을 누렸어도 마지막 삶의 그 현장 순간에서 그 다음 스텝에 대한 아무런 준비가 없고 확신이 없는 분들은 너무나도 두려워하더라고요. 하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죽어도 살 것이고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가? 오늘 특별히 누군가의 초대에 의해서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여러분 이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는 참 받아들이기 믿겨지기 어려운 그런 말씀일 수 있어요. 그래서 대개 두 가지 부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첫 번째는 그 어떻게 확신하냐? 그 어떻게 믿냐? 그 죽어봐야 아는 거 아니냐? 예, 죽어봐야 압니다. 죽어봐야 알아요. 하지만 여러분, 이 기독교의 진리가 분명하다는 사실을 저는 백 퍼센트 확신을 해요. 그런데 죽어봐야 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맞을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지 않느냐? 예, 그럼 가능성을 반반으로 한번 두자고요. 오십 대 오십입니다. 맞을 수도 있다고 치고 틀릴 수도 있다고 칩시다. 오십 대 오십이에요. 그러나 나는, 나는 아닌 것으로 선택을 하겠다. 나는 아닐 것 같다 생각해서 나는 믿지 않겠다. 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않겠다. 결국에는 그 오십 퍼센트의 가능성을 두고 내 마음을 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십 퍼센트의 가능성은요, 굉장히 위험한 도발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아주 중요한 수술을 받아요. 우리 부모님이 아주 중요한 뇌수술을 받습니다. 걱정이 돼서 정말 안절부절하는데 병원의 의사 선생님이 말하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성공률이 오십 퍼센트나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시겠어요? 그 말 들으면 무너지는 거예요. 오십 퍼센트요? 여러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성공률이 있다고 해도 가슴이 덜렁덜렁합니다. 얼마나 불안합니까? 여러분, 그 확률이라는 거는요, 그 퍼센테이지는 바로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 오십 퍼센트의 가능성을 바라보면서 나는 믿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두 번째 부류는요, 너무 쉽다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지 않냐. 뭔가 타 종교에서처럼 어떤 고행이나 수행이나 이런 것들을 요구하면 모르겠는데, 아니 아무런 조건도 없이 그냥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는 거, 나는 그게 잘 믿겨지지 않아. 너무 쉬워서 믿겨지지 않아. 그런 분들이 계세요. 굉장히 일리가 있, 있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것들, 특별히 중요한 것일수록 거기에 걸맞는 값을 지불하곤 합니다. 거기에 상응하는 대가, 값을, 희생을 지불해야 내가 얻을 수가 있죠. 그런데 이런 엄청난 일들을, 그 구원을, 영생을 나는 별다른 고생도 안 했는데 그냥 믿기만 하고 얻을 수 있다는 것, 그걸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 여러분, 충분히 공감합니다. 별다른 희생이나 대가도 없이 값을 치르지 않고 그 구원을 얻는다, 영생을 얻는다. 그런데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값을 내가 치르지 않았다 뿐이지 그 값을 치른 분이 계셔요. 내가 거기에 대한 희생을 치르지 않았다 뿐이지 그 엄청난 희생을 치르신 분이 계시다고요. 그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무런 죄가 없으신 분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엄청난 수치를 당하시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고요. 내가 희생을 치르지 않고 내가 값을 지불하지 않아서 그렇지만 사실은 너무나도 톡톡하게 너무나도 엄청난 고통과 희생을 지불하신 분이 계셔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 오늘 성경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의 주인공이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하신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올해는 이천십팔 년도, 서기 이천십팔 년도를 살아갑니다. 우린 기원전, 기원 후를 사용을 하죠. 그 역사를 비씨와 에이디로 나눕니다. 비씨는 Before Christ의 약자입니다. 예수 탄생 이전과 이후를 가지고 역사를 새로 가늠을 하는 거예요. 우린 그것을 생각하지 않고 사용을 하고 있었을지 몰라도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은 그 역사적인 그 상황과 그 사건을 중심으로 우리의 시간과 모든 일정들을 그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분이 얼마나 중요한 분이면 나는 잘 알지는 못했지만, 나는 그동안 무관심했지만 인류 역사를 다시 새롭게 카운트하고 시작하는 기준이 되는 분, 전 세계 수없이 많은 음악과 미술과 철학과 신학과 예술 작품 속의 주인공이 바로 그 예수님, 그분 하나님의 아들. 근데 그분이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하나님은 그 아들을 살리실 수 있어요. 아니, 애초에 그런 상황으로 몰아가지 않을, 않아도 되죠. 그런데 우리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대신 그렇게 짊어져야 될 그 죄값이지만 그 아들을 통해서 모든 죄를 다 사하시고 희생을 시키셨어요. 살리실 수 있었지만 그 아들이 대신 죽음으로 인해서 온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살릴 수 있었던 그런 놀라운 십자가의 능력과 그 은혜, 여러분 아무런 값이 없었던 거 아니에요. 어마어마한 희생이 치러졌다고요. 아무런 값이나 대가가 없이 그냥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다는 것이 말이 되지 않는다? 그렇지 않아요. 어마어마한 희생이 이미 치러졌고 값이 지불이 되었어요. 그 사실로 인해서 우리는 그 사실, 그 주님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마음속에 모시고 영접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왜 교회를 멀리 하셨나요? 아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느낌이나 아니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실망감이나 아니면 특별하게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나 아니면 마음은 있지만 너무 바쁘고 분주해서거나 아무튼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동안 멀리 하셨다면 아무튼 오늘 이 자리에 오신 것은 너무나도 잘한 결정이에요. 이 자리에 와서 지금까지 말씀이, 이 모든 내용이 큰 거부감이 없다면 여러분 마음을 주님께서 두드리고 계셔요. 그 마음을 여러분들이 열고 예수님을 만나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고 그 주님을 믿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이 있어요. 보이진 않지만 마음의 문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사람, 대상을 향해서, 어떤 상황을 향해서 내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릴 수도 있고 굳게 닫힐 수도 있죠. 그런 것처럼 어쩌면 지금까지 닫아놨던 그 마음의 문을 여는 거예요. 열고 이 말씀의 주인공이신 그 예수님을 내가 믿겠다고 여러분 고백하면 됩니다. 정말 그분이 부활이고 생명이라면, 그래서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 그래서 정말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을 수가 있다면, 그 사실로 인해서 마음의 평강을 얻고 인생의 새로운 목적과 의미를 깨달아서 살아갈 수 있다면, 여러분 그것처럼 중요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지금까지 교회에 오랫동안 나왔던 분들 중에서도 진지하게 고백한 적이 없는 분들이 있다면 제가 오늘 그 모든 분들을 위해서 기회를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열고 함께 기도하시면 돼요. 기도라는 것은요, 꼭 손을 모으고 눈을 꼭 감고 해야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진실한 마음, 정말 진실한 마음의 고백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고 기도하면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사랑하세요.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이 있어요. 내가 주인인 것 같지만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면 망하는 인생이에요. 그 하나님, 오랫동안 여러분을 만나기를 원하셨던 우리 각자의 인생의 주인 되시는 그분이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오랫동안 두드리고 계셨어요. 이제 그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만나고 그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평안과 기쁨과 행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여러분의 그 믿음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생명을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천십팔 년도 오월 이십칠일, 오늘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진정한 예수님과의 동행이 시작되는 축복의 날입니다. 일평생 그 주님과 동행하며 영원한 생명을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